안녕하세요. 저는 드디어 아레나 오가 되었습니다. 페카도 얻었습니다. 근데 마법사가 없습니다. 한번 전투를 해볼까요? 지면 트로피가, 트로피가 망하는 겁니다. 한 판만 이기면 되는데 과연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? 어? 근데 왜 아레나 육, 육 스타디움이지? 이겨야 된다. 이기라. 이겨야 한다. 아, 제발. 역시 희망은 없는 건가? 아, 망했다. 뭐 근데 방어는 잘해줬으니까 다행이다. 이 사람 화살까지 쓰는데? 어, 라바 하운드다! 어! 어떡하지? 프린스로 지켜주고. 안돼! 오! 라바를 지-, 라바를 없애자. 라바 지키는 사람. 제발! 제발! 어, 제발! 오! 안돼. 근데 제가 공격 유닛을 공격하는 게 없어서 좀 낭패네요. 에, 한번 이겼다.
오, 로켓 날아오네. 체력 많이 남았고. 오, 화살! 나이스! 어, 왜 제가? 오, 이득인데? 오! 드디어 제가 아레나 육이 됐습니다. 하아. 전 이제 초보가 더 이상 초보가 아닙니다. 오. 근데 제가 원래 아는 건데 원래 상대방보다 더 늦게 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어, 얼음마 없어. 아, 뭐야? 어, 뭐야? 아레나 칠인데? 아, 역시 페카는 안 좋아. 양올로드는 못됐어. 미니언 패거리 컬렉 중이에요. 또띠 도티 보고.
오, 한 대가 매우 강력한 그 페카가 지금 타워를 때리고 있습니다. 오, 정말 전세역전인데? 오, 근데 도대체 얘가 왜 하는 걸까요? 아, 졌다. 근데 이거 진짜 허무해요. 솔직히 이기지, 이길 수 있지 않았어요? 와, 이거 사십 분 남았는데? 근데 광부 체력이 정확히 천이래요. 오, 스파키. 근데 스파키가 버프를 먹었는데 성능이 안 좋다고 해요. 오, 얘 양악 아니네? 제가 카드가 좀 부족해서 엘릭서를 얻으려면 엘릭서를 투자해야 하는 법입니다. 엘릭서 정제소가 희귀구나. 근데 로얄, 제가 로얄 아레나가 돼보고 싶어서요. 마녀, 해골, 근데 이런 것들도 다 있고, 다 있고, 여기 있는 것도 다 있어요. 이거는 전설들이 없고, 얘네들도 마법사, 그리고 반사경은 원래, 원래 없어야 되는데 제가 드래프트 도전을 해가지고 얻었어요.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전설이 왜 이렇게 없지? 난 아레나 육이 돼도 전설이 없다. 이건 하나도 없.
토네이도 나오면 잘해줄 자신이 있는데. 토네이도가 킹타워를 깨, 킹타워 쪽으로 어그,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킹타워를 깨우게 할 수도 있다네요. 이건 제가 얻은 게 아니라 드래프트를 한 것 같습니다. 드래프트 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알았습니까? 제가 가장 얻고 싶은 게 있는데.